자, 자, 이렇게 백삼십 코가 다 만들어진 이 끝쪽으로 왔어요. 끝에 도착하면 요 마지막 코도 한길 긴뜨기를 떠줍니다. 뜨시고 요렇게 돌려서, 근데 제가 여기에 실을 묶었어요. 연결, 이 코바늘은 연결된 이 코를, 이 실을 묶고 난 후에 같이 물고 들어가도 좋아요. 대바늘은 좀 그런 게 어려운데 코바늘의 장점은 그 부분이 좋아요. 자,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로 이 꽃잎을 만들어 볼게요. 한번 감아서 빼고, 자, 이 실을 두 코만 빼고 다시 두 코 됐을 때 한번 빼고, 이 묶은 실을 요거를 요렇게 감아가면서 물고 들어갈게요. 한번 감아서 두 번 빼고, 이런 식으로 실을 감추는 거예요. 나중에 돗바늘로 필요하면 돗바늘로 감출 수도 있지만 이렇게 물고 들어가면서 감춥니다. 한번 감아 긴뜨기를 요 사슬 다섯 코 있는데 열 코를 만들어 줍니다. 한번 감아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열 코를 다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요 사슬 있는 데서는 한길 긴뜨기 열 코지만 여기 삼각형 요렇게 된 곳에서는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꽃잎을 오므라들게 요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
다시 한번 감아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요거를 열 개. 이쪽 양 끝에는 꽃잎이 짧은뜨기 때문에 그렇게 길, 길게 하는 게 불편해요. 그렇지만 여기 중심 쪽에서는 얼마든지 조금 길게 뽑아도 돼요. 꽃잎이 입체감 나게 약간 살짝 길게 뽑아줘도 예쁘답니다. 자, 열 개 하고, 자, 여기 짧은뜨기. 이렇게 이 꽃잎을 열일곱 개를 만들어요. 꽃잎을 열일곱 개를 만든 후에, 자, 요건, 요 푸른 잎은 여기 계속 이어서 뜨는데 실을 색깔을 바꾼 다음에 이어서 뜨는 거를 배워볼게요. 자, 일단 실은 자르시고요. 이 시접실은 나중에 돗바늘로 감추면 돼요. 네, 자, 이제 지금 꽃잎을 열 개를 다 떴다 하시고 잎을, 푸른 잎을 떠볼게요. 푸른 잎은 이 도안에 보시면 여기 사슬 다섯 개 하고 요게, 요게 그 이 잎, 잎 하나에 요 잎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요렇게 한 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 사슬 하나에 다 뜹니다. 사슬 요 다섯 코 있죠? 요거 자, 요 연두색으로 실을 바꿨으니까 사슬 세 코 먼저 뜹니다. 둘, 세 개. 하나, 둘, 세 코 뜨고 한 번 감아 긴뜨기, 한길 긴뜨기, 처음에는 조금 짧게 세 코 뜬 후에, 자, 그 다음엔 두 길 긴뜨기예요. 여기 짝대기가 두 개가 거졌죠. 그 다음엔 하나, 둘, 세 개. 요건 세 길 긴뜨기. 지금 두 길 긴뜨기를 두 개 할 겁니다. 세 길 긴뜨기도 두 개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일곱 코가 들어가요. 지금 한 번, 두 번 감아서, 자, 요 두 길 긴뜨기, 세 길 긴뜨기 할 때 풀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가면서 하세요. 자, 두 코 빼내고 다시 두 코 빼내고 다시 또 두 코 빼내고 한 번 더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실이 갈라져도 다시 바로 잡아서 갈라진 거 잘 매무새 다듬어서 다시 이제 세 번 감아 긴뜨기, 세 길 긴뜨기예요. 세 번 감았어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다시 두 개 빼고, 요거를 세 번 하는 게 여기 세 길 긴뜨기예요. 세 번 감아서, 자, 지금 한 길 긴뜨기, 두 길 긴뜨기, 세 길 긴뜨기 두 개까지 일곱 코를 떴어요. 그 다음에 여기 사슬 두 코가 있죠? 사슬 두 개, 하나, 둘 떠주고 다시 이제 거꾸로 반대로 세 길 긴뜨기 두 개, 두 길 긴뜨기 두 개, 세 길, 한 길 긴뜨기 세 개 이렇게 가볼 거예요. 자, 그 구멍 안에 그냥 떠주세요. 그대로. 아, 세 길 긴뜨기였죠? 하나, 둘, 셋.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두 코씩 빼내주고 다시 하나, 둘, 셋 감아서 두 코 빼고 다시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고 다시 한 번, 두 번.
이제는 두 길 긴뜨기 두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길 긴뜨기 세 코 남았어요. 한길 긴뜨기는 한 번 감아서 한 번 감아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하나 더. 자, 똑같이 양쪽 끝에 한길 긴뜨기 세 코로 시작해서 두 길 긴뜨기, 세 길 긴뜨기, 그리고 사슬 두 코, 반대로 셋, 둘, 셋. 한길 긴뜨기 셋으로 끝에 왔어요. 그러면 이번에도 여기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여기 삼각형으로 올라온데 짧은뜨기 해주시고 다시 여기, 여기 다시 여기 사슬 세 코, 세 코, 짧은뜨기 세 코, 그렇죠? 하나, 둘, 셋 해서 여긴 사슬에 사슬 다섯 코 있는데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셋 고 삼각형에 예, 짧은뜨기 이렇게 사슬 세 코씩 해서 짧은뜨기를 두 번 해주고 그 다음번에 여기에 잎을 또 다시 만들어줘요. 한길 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두 길 긴뜨기를 빼줍니다. 하나, 둘, 셋. 요건 두 길 긴뜨기 두 개 끝냈고요. 다시 세 길 긴뜨기 둘, 셋 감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둘, 셋. 그래서 감아서 빼내고, 자, 사슬 하나, 둘, 반대로 세 길 긴뜨기부터 둘, 셋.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두 길 긴뜨기, 하나, 둘. 이제 한길 긴뜨기 세 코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짧은뜨기. 자, 이렇게 잎은 네 개만 필요해요. 네 개만 필요해서, 아, 여기는 이제 두 개를 만들어 봤으니까 요 전체 다 만들어진 거를 보여드릴게요. 열일곱 개와 잎 네 개를 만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꽃잎은 어떤 색으로 해도 본인이 원하는 색으로 만들면 되니까 일단 저는 요렇게도 만들어 봤습니다. 핑크색과 초록색으로 이렇게 해서 요 꽃잎 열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 떴고요. 그리고 잎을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끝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왔는데 이제 요, 요거를 이렇게 꽃을 말아주면 돼요. 장미를 이렇게 돌돌 말아줍니다. 장미꽃 만드는 방법이 또 다른 방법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 방법이 좀 더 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이렇게 선택해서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면 장미꽃 한 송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실을 여기 끝에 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없다면 여기에 실을 연결을 해서 돗바늘로 꼬매면 됩니다.
제가 지금 우선 다른 실로 연결해 볼게요. 네, 꽃잎 색깔의 실로 꿰매는 게 맞아요. 이렇게 중심 잘 잡고, 자, 꽃잎을 자, 일단 이렇게 관통해서 쭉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전체를 물고 왔다 갔다 하면서 사선으로 하면 안정적으로 얘가 빠지지 않아요. 같은 색으로 했을 때는 더 잘 보이지 않고요. 저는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실로 꿰맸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자, 이렇게 하시고 이쪽 마무리 부분은 마무리 부분도 이쪽에 바짝 연결을 해서 보이지 않도록 꿰매줍니다. 그리고 시접선은 속으로 다 감추시면 돼요. 나중에 왔다 갔다 물고 가기 때문에 풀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것도 시접도 이런 식으로 이 속에다가 넣고 다 감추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감춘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시면 돼요. 이 부분도 다 속으로 감추셔도 돼요. 자, 근데 돗바늘로만 감추지 않고 이렇게 코바늘로 안으로 끌어 넣어서 감추셔도 됩니다. 어, 또 그리고 이렇게 끝을 감추시면 이렇게 완전한 꽃송이가 하나 탄생이 됐죠. 자, 요렇게 꽃송이를 만드는 겁니다.